문화대혁명 천구백오십구 년 모택동은 대약진운동 실패의 책임을 지고 국가주석에서 사임했다. 이어서 유소기가 국가주석을 맡게 된다. 유소기는 모택동이 실시했던 여러 실패한 정책들을 종결시켰다. 이 때문에 모택동과 유소기 간의 갈등이 점점 심화되었다. 한편 모택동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공산주의 교육운동을 개시했다. 당시 이 운동은 정치와는 별 상관이 없다고 여겨졌다. 그러나 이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몇 년 후 홍위병으로 자라남으로써 이 교육운동은 문화대혁명의 씨를 뿌린 셈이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요문원은 해서파관을 평한다는 글을 발표한다. 해서는 명나라 때 관리로 어리석은 황제를 비판하다가 파면된 인물이다. 당시 해서는 대약진 운동 실패에 대한 책임을 묻다가 파면된 팽덕회를 황제는 모택동으로 여겨졌다. 천구백오십구 년 루산회의에서 팽덕회는 모택동이 실시한 대약진 운동과 인민공사는 잘못되었다고 비판했다. 이 비판에 격분한 모택동은 팽덕회를 실각시키고 자신의 최측근인 임표를 팽덕회 후임 국방부장으로 임명했다. 결국 요문원의 글은 모택동 비판 세력에 대한 반박문이자 선전포고였다.